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룻기, 사사기 뒤에 룻기가 있어요. 구약, 구약 일 장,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사백삼 페이지입니다. 룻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나누겠습니다. 자, 십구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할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깨워주시고 하나님이 첫 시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은혜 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저희들 삶이 되게 해주셨고 생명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날마다 그 말씀이 저희 마음판에 새겨주게 해주셔서 저희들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다해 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저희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시옵고 하나님 저희들 그 말씀에서 붙잡혀 사는 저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와 함께 또 룻기서를 나눌 텐데요. 우리가 룻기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시어머니와 며느리 이 사이 관계. 하지만 그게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그 은혜, 우리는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룻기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나누는데, 나오미와 엘리멜렉, 나오미와 엘리멜렉이 기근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모압 땅으로 가는 거예요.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가는데 고향을 떠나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행복을 찾기 위해서 떠나는데 돌아온 거는 불행이었어요. 돌아오는 불행이었는데 슬픔뿐이었고, 유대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에서 살던 나오미가 남편 잃고 두 아들 잃고 며느리는 이제 며느리와 이제 함께 베들레헴으로 다시 오게 되는 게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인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던 그 나오미의 이름은 참 우리 각자 이름에서 부모님이 지어주실 때 그 이름의 뜻이 있잖아요. 나오미의 그 뜻은 희락이란 뜻이에요. 그 희락이면 기쁨이란 뜻인데, 근데 우리가 나오미의 그 삶을 보면 희락이 없어요. 남편 잃고 아들 잃고 하는데 무슨 희락이 있겠어요. 근데 슬픔으로 다가오고 외로움으로 살았던 나오미의 인생이었어요. 초반부에. 근데 그 인생의 그 풍파를 다 겪었던 나오미예요. 인생의 풍파 우리도 살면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각자 우리 그 세대마다 우리는 겪은 그 인생은 다 다를 거예요. 하지만 그 풍파도 다 다르게 우리는 스쳐 지나가고 겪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 인생을 살면서 되돌아갈 수 없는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이게 인생은 생방송이죠. 녹화방송이 아니고 우리는 그냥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인생에 우리가 풍파가 있든 없든 우리는 앞으로 직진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면 나오미와 룻도 나오미가 계속 모압 땅에서 살았더라면 그 슬픔 가운데 빠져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슬픔이 굉장히 비참할 거예요. 하지만 나오미는 룻과 함께 다시 그 모압 땅에서 베들레헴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베들레헴으로 올 때 우리는 혼자 오는 게 아니었어요. 나오미는 룻과 함께 오는 거예요. 동행했다는 거예요. 룻과 동행했다는 거는 우리는 혼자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요. 우리 어제 쑥개떡 만들었을 때 혼자 했다면 우리는 못 만들었어요. 많은 성도님들이 나오셔서 함께 하니까 우리는 서로 외롭지 않게 정말 우리가 또 하나님 그 나라를 위해서 준비하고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나오미도 그 함께 할 수 있는 룻이 있기 때문에 외롭지가 않아요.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했을 때는 동기가 있을 테고 그 동기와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나오미와 룻의 그 동기에서는 그 영혼 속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가득 찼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모압 땅에서 둘이 함께 베들레헴으로 온 거예요. 처음에는 모압 땅이 굉장히 풍성해 보여서 갔는데 돌아온 거는 비참한 현실 때문에 다시 베들레헴, 베들레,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는데 그 베들레헴은 떡의 집인 거예요. 그 떡의 집인데 우리는 그 베들레헴의 떡의 집이기도 하고 그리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곳이기도 해요. 그리고 다윗의, 다윗의 그 족보에도 우린 베들레헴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 정말 예수님이 계신 곳은 또 교회잖아요. 그죠?
우리는 모압은 정말 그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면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다른 데로 눈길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압으로 갔던 땅이에요. 다시 한번 이제 나오미는 인생의 풍파 다 겪고 이제는 어디로 왔냐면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거예요. 즉 말하면 정말 예수님이 계신 곳, 교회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나오미, 룻과 나오미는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왔을 때는 육신의 생각 때문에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내 가족과 행복을 찾기 위해서 모압으로 갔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다시 왔던 나오미와 룻을 보면 이제는 내가 신앙적인 초점으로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돌아왔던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던 그 우리가 육적인 삶에서 영적인 삶으로 옮겨질 때 우리는 그 삶이 다시 시작되는 거고 그 삶이 다시 새롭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있죠. 그 롯을 보면 롯과 그의 딸들은 그 소돔 땅에서는 그 음란한 땅, 그리고 나서는 그 죄악의 도시에서 음란과 그 모든 탐심이 가득했던 그 소돔 땅에서 사실은 얼마나 미련이 남겠어요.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그분들을 다시 그 속에서 빼내면서 안전한 곳으로 향해서 그 소돔 땅을 나오는 거예요. 구원의 탈출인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우리 가운데도 굉장히 많은 유혹이 있어요. 우리한테 정말 시시때때로 그 유혹이 몰려왔을 때는 우리한테는 그 유혹에 끌려갈 수밖에 또 없는 상황이지만은, 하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그 참된 영생의 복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그 소망을 어디에 둘 것인지, 우리 소망이 참된 영생에 둔다면 우리는 그 천국을 향해서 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은 그 우리가 그 소돔 땅을 향해서 아브라함의 조카 그 롯, 소돔 땅에서 미련을 두고 있었더라면 그 삶이 또 멸망의 땅이 아니겠어요. 하지만은 그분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 롯의 아브라함의 조카 그 롯과 그의 딸들을 그 속에서 하나님 천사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속에서 인도해내신 걸 보면 하나님이 저희들을 불러내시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만 안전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는 참된 행복과 기쁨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나오미와 룻, 롯, 그 룻도 마찬가지로 정말 다시 한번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왔을 때는 그들이 삶에서 다시 한번 행복의 길, 정말 참된 평안의 길을 다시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나오미와 룻을 보면 어쩌면 모압에서 있었더라면 그냥 죽음에서, 내 영적인 죽음에서 살았을 거예요. 하지만 베들레헴 행을 했기 때문에 그 죽음에서 다시 한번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구속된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체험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향했을 때 우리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에 두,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지금 베들레헴에서 올 때, 모압에서 베들레헴 왔을 때 오랜만에 왔잖아요. 얼마 동안 기간인지 저희들은 모르지만은 그 동네 방네 사람들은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러면서 와, 이제 나오미가 왔네 하는 그, 그 말인 거예요. 그 말인 거는 나오미가 다시 한번 베들레헴에 왔을 때 마을 사람들도 많이 그리웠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베들레헴에 왔는데 우리가 이제 그 사람들을 얼마나 놀랍고 반갑, 이 동네 사람들을 보면. 근데 하지만 나오미는 한 말이 있어요. 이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음이라. 지금 나오미가 자기 이름을 마라라고 부르라고 한 거예요. 마라는 괴로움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나오미는 원래 희락의 뜻인데 나를 희락이란 그 뜻을 가지지 말고 괴로움이란 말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오미는 그 삶 가운데서 자기 그 비참한 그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내가 모압에서 모압을 갔을 때는 내가 행복을 찾기 위해서 갔는데 도리어 내가 정말 빈털터리, 정말 내가 그 행복을 찾는 것보다도 모든 것이 미래와 모든 것이 사라진 상태에서 돌아온 거잖아요. 그 마라의 그 상태를 정확하게 묘사를 해준 거예요. 마라가 그 마음 상태를. 그게 하나님, 내가 너무나 힘들어요. 하나님, 제가 너무 인생 가운데서 내가 남편 잃고 아들, 두 아들을 잃었는데 내 인생이 너무나 아파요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솔직하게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왜 나오미가 나를 마라라 하고 나오미라 부르지 말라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우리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일 절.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지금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라는 이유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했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혔다고 한 거예요. 이게 나오미라 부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오미는 과연 믿음이 없어서 이 말을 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있었을까요?
나오미와 이 말을 했을 때는 정말 이 우리가 얼핏 보면 모든 책임 전가를 하나님께 돌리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믿음이 없는, 믿음이 없는 말이 아닌 거예요. 우리 뒤에서 보면 어떻게 어디서 보냐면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시고 전능자가, 내가 하나님께 고백할 때는 전능자라고 고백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면 전능자라고 고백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가 나를 나오미라 하지 말고 나를 마라라 해라. 내가 지금 내 인생에 사는 게 그런 희락 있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이 괴로움 가운데 살고 있다고. 그러면서 그 이유를 대고 있으나, 하지만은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어떤 문제가 생기고 괴로움이 있을 때는 그 신앙인인데도 불구하고 고난이 닥치면 우리는 절망하게 돼요. 절망하게 되면서 내가 하나님 내 인생 왜 이렇게 힘들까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발버둥 치고 씨름을 하고 있는 우리잖아요. 나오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듯이 말을 하지만 그 솔직한 고백을 이야기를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인으로서 발버둥을 치는 나오미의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다 하는 거예요. 그 전능자라고 하는 거는 내 삶의 주권자가 누구한테 있다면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나오미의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은 나의 전능자이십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 오늘 이 삶에서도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전능자, 우리는 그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런 고백이 쉽지가 않죠. 하지만은 나오미는 이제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고백을 하면서 그 슬픔을, 그 감정을 이겨내는 거예요. 전능자라고 고백하면서. 왜냐하면 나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시고 나의 환경, 주변 환경, 나의 삶, 그 나를 좌우지한 게 아니라 하나님만의 나의 전능자시고 하나님만 나의 삶에서 통치자심을 고백하시는 그 나오미의 그 고백이 그 삶이 마라 같은 삶일지라도 하나님은 또한 선한 계획을 계시는 그 소망을 가지고 그 고백하시는 나오미의 신앙 고백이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 나오미가 생각해보면 내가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갔을 때는 얼마나 내 그 땅을, 그 기근을 떠나면서 그 속에서 풍족하기 때문에 모압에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나는 풍족할 거라고 생각하고 미래도 가지고 모든 생각을 가지면서 갔을 텐데, 근데 우리가 이십 절에 보면 초반부에 앞, 앞부분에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풍족하게 갔다고 한 거예요. 풍족하다는 거는 내가 뭐 물질이 많아서 뭐 여러 가지 뭐 부를 축적해서 그런 풍족이 아니라 내가 두 아들을 데리고 갔다는 게 그게 풍족한 거였어요. 하지만은 돌아온 게 뭐냐, 뭐냐면 내게 비어 돌아오게 했다고 한 거예요. 비다는 거는, 비어 있다는 거는 텅텅 비는 거잖아요. 없다는 거잖아요. 사라진 거잖아요. 사라진 건데 내가 지금 모압으로 갔을 때는 많은 희망을 걸고 갔는데, 하지만은 내가 베들, 모압에서 베들레헴에 왔을 때는 나는 지금 비어있는 상태인 거예요. 내가 희망이 사라지고 모압 땅에서 있으면서 나는 성공도 하지 못했고, 그리고 내 재산도 없었고 두 자녀도 잃고 내가 이렇게 비어있는 그 상태로 내가 베들레헴에 왔다는 거예요. 베들레헴으로 왔는데 나오미는 그 자기 형편을 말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셨습니까? 그게 아니라 나오미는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불평으로 들, 들리게끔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불평이 아니라 나오미는 자기 현재 상황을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 그걸 털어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돌아오게 했다 하는 거예요. 돌아왔다는 거는 우리는 그 도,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돌아오게는, 처음에는 모압으로 갔을 때는 나오미 그 주체인 거예요. 근데 돌아오게 한 거는 누가 돌아오게 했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고 한 거예요. 돌아오게 하신 거는 하나님이 나한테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돌아올 때는, 그 돌아올 때는 하나님이 주체가 된 거예요. 모압으로 갈 때는 나오미가 주체지만은 돌아올 때는 여호와 하나님이 주체가 된 거예요. 이게 나오미의 고백인 거예요. 우리는 그 돌아오는 그 신앙, 그게 하나님의 자비의 손길이 아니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어요? 우리는 스스로 교회 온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 다 이 자리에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러면서 나오미는 그 상황, 그 비극적인 삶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주권자심을 인정하시는 나오미의 그 신앙 고백이 여기에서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온다. 비어 있으면 참 감사하지 않을까요? 이제는 채우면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가득 채웠을 때는 우리는 그 감사조차도 없어요. 감사조차도 없고 어쩌면 그 탐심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나오미가 그 모압에서 베들레헴에 왔을 때 빈틀터리로 왔을 때 이제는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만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안에도 우리 삶에도 그런 하나님이 채워지는 그 은혜가 풍요롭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 세상을 우린 또 살아요. 이 세상을 살면서 바라보는 시선이 어떤 시선이고 내 입술로 정말 입술로 나오는 그 말이 정말 신앙적인 언어인지 아니면 정말 이 세상적인 그 언어로 내가 이야기를 하고 내가 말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살면서 말씀 붙잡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묵상하면서 한 여, 나오미처럼 이런 정말 신앙적인 언어를 사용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나의 주권자이시고 여호와의 하나님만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그 신앙은 우리는 현실에서 그 포장이 아니라 정말 그 고난조차도 하나님이 뜻 아래 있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나오미는 이제는 새로운 출발이잖아요. 이제 베들레헴까지 왔어요. 우리가 이십이 절 한번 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보리 추수 때는 팔레스타인에서는 사월 달에 추수를 해요. 지금은 우리가 모압으로 갔을 때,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갔을 때는 기근 때문에 갔는데, 하지만 돌아오는 건 슬픔과 희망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러면서 비어서 돌아왔던 거예요. 하지만은 그 땅의 기근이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올 때는 추수 때인 거예요. 베들레헴의 떡의 집으로 다시 온 거예요. 정말 다윗의 그 자손의 그 족보에 있는 그 베들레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했던 그 베들레헴, 이곳에서는 풍요로움이 있는 거예요. 나오미가 그 풍성함을 이제는 그 베들레헴 땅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되는 거예요. 추수하기 시작되는. 하나님께서 나오미와 룻을 정말 다시 베들레헴으로 이끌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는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나오미와 룻은 인생에서 정말 그 비참의 끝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쩌면 고난도 이런 고난도 없어요. 남편 잃고 아들 잃고 그 삶에서 희망조차 일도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마라 같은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보리 추수할 때 하나님께서 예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들레헴 그 땅은 풍성한 그 땅을 나오미와 룻은 어찌 알았겠어요. 하지만 보리 추수 때 베들레헴의 떡의 집으로 왔을 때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나오미와 룻이 된 거였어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나오미는 처음에는 정말 고난으로 그 삶에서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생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나오미와 그 룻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도 정말 우리 삶에서 정말 나오미와 룻처럼 이런 풍요로운 추수할 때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 삶에서 오늘도 체험하면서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